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각이라고 하는 걸 배웠거든? 그 각도기로 한번 각 재보는 거 이런 것도 해봤어?
네.
실제로? 그치? 그 초등학교 때 보지? 어, 그런 걸 하면서 이제 우리가 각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또 이제 각 하니까 또 웃긴 얘기 생각하는 사람, 뭐, 이거 뭐 자살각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선분이라든지 아니면 직선들이 만났을 때 항상 각이 생기게 나오거든. 그럼 얘가 이제 언제 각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어, 얘가 오른쪽으로, 아 왼쪽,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면 올라가서 각이 커지는 거지, 그치? 근데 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얘도 같이 올라가 버리면은 각이 커지는 게 아니지, 그치? 그러다 보니까 뭐가 필요하냐면은 항상 수학은 기준이 필요해. 기준. 기준. 그게 이제 시초선이 되는 거예요. 시초선. 시초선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기준이 되는 거야. 항상 각을 잴 때 이 시초선이라고 하는 이 직선에 기준을 잡고 각을 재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약속을 하는 거지. 이름이 시초선이게 시초가 그 뭐 뭐라고 할까? 처음 뭐 이런 뜻이거든? 시작할 때 시자, 초기화할 때 초자거든? 그래서 시초선이라고 불러요. 얘는 뭐다? 기준이야, 기준. 각을 재는 기준. 이해되니 뭔 말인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일 놈이 필요할 거 아니야? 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움직이는 축이 하나 필요해. 걔를 뭐라 부르냐면 이제 동경이라 불러요. 동경. 동이 움직일 동, 운동할 때 동자고, 경이 경사할 때 경자야. 움직이는 경사라는 뜻이지. 자, 여기까지 됐지? 시초선과 동경이야. 시초선은 뭐예요? 기준이야, 기준. 우리는 그 시초선이라고 하는 기준을 이용해서 각을 잴 거야. 어떤 각을 재? 동경이 움직일 때마다 변화하는 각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지. 됐지까지? 지금 얘가 이제 시초선이고, 그럼 동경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봤다. 어, 색깔을 좀 달리해서 해볼까? 자, 이런 동경이 하나 있고요. 얘를 P라고 한번 해볼까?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R이라고 하는 동경이 있어. 그러면은 지금 시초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떤 동경이 더 각이 크냐면 R이 더 큰 거지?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라고 하는 게 있어야지만 비로소 이제 누가 각이 더 큰지를 우리가 잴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시초선이라고 하는 기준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위를 도는 이런 동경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다 이거야. 됐죠, 여기까지?
네.
어. 자, 이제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 거야. 시초선이 있는데 A라고 하는 각이 있어. 이렇게 동경이 있어요. 이게 여기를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요. 알파. 자, 그런데 우리는 한 바퀴 돌면은 제자리에 돌아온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한 바퀴 슝 돌아버리면은 제자리에 돌아오지. 한 바퀴 돌면. 그치? 김연아. 어? 우리 연아 누나. 아, 누, 누나가 아니라 동생.
왜 웃는데? 지금 연아가 웃겨? 어? 확. 이번에 저기 씨엔엔에서 인터뷰한 거 봤어요?
아니요.
아, 진짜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응? 아, 물론 은수가 제일 이쁘지. 농담이에요.
네.
어. 자, 한 바퀴 돌면은 제자리에 돌아오기 때문에 지금 이 알파라고 하는 각이, 알파라고 하는 각이 이 A라고 하는 동경이 한 바퀴 돌아서 이만큼 와서 여기에 있는 건지, 두 바퀴 돌아서 여기에 있는 건지 우리가 알 길이 있어 없어? 없다 이거야. 알 길이 없다 이거야. 알 길이 없다 이거야. 그래서 얘를 있잖아. 어떻게 하면은 몇 바퀴 돌았는지를 다 포함해서 각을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건 뭐라 부르냐면 일반화 시킨다라고 부르거든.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할 수 있게, 어떤 상황에서도 표현할 수 있는 걸 우리가 일반화라고 불러. 그래서 그걸 일반각이다라고 불러요. 그럼 이 알파를 일반각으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삼백육십 도지, 한 바퀴가. 거기다가 정수 n을 곱하는 거야. 만약 n이 일이면은 한 바퀴 돌았다는 뜻이고 n이 이면 두 바퀴 돌았다는 뜻이겠지?
네.
되니까지? 어, 거기다가 그 다음 플러스 알파만큼. 그러니까 처음 시작은 시초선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시초선에서 시작을 해서 한 바퀴 돈 다음에 알파만큼 오면은 동경이 A랑 같아지지. 그치? 두 바퀴 돌아서 알파만큼 가도 A랑 같아진다 이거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알파라고 하는 거, 아, 이거, 이 동경 A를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몇 바퀴 돌았든 항상 이 동경 A를 표현할 수 있는 일반적인 각이 된다라고 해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일반각이다라고 불러요. 자, 됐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제 삼각함수 문제에서 삼각방정식이나 삼각부등식이나 이런 문제에서 특별한 말이 없으면 항상 일반각으로 표현을 해줘야 돼. 특별한 말이 뭐냐면은 이런 거. 알파의 범위는 어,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입니다. 이렇게 알파각을 한정 지어주, 한정 지어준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범위를 축소시키는 걸. 어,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어 놓지 않은 이상 항상 일반각으로 표현을 해줘야 돼. 이렇게. 자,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우리가 삼각방정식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일반각으로 표현해서 표현을 하는 것들을 이제 몇 개 문제를 풀어본 적이 있어요. 됐지? 은수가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 혹시?
없어요.
음, 괜찮아? 어, 시초선이 뭐였죠?
시작하는 선,
그건 기준이 되는 직선이었지? 점이 아니라?
선,
어, 선이지. 시초선. 선이니까 선. 어, 영어로?
몰라요.
라인.
네.
어, 그래.
맨날 뭐 영어로 하면 맨날 모르는데. 음, 대충 얘기하면 되죠. 라인. 어? 자, 지인아. 동경이 뭐였죠?
움직임.
어, 그쵸? 어. 자, 그렇게 해서 그거에 대한 설명들이 지금 여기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갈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갈 때 우리는 플러스 방향으로 간다라고 불러. 됐지? 어, 시계 방향으로 갈 때는 이제 음의 방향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만약에 한 바퀴를 돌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면은 삼백육십 도만큼 움직인 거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돌면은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만큼 움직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됐니까지? 음의 방향과 양의 방향. 이거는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계속해서 썼었던 거예요. 일차 함수의 기울기 같은 것도 X축, Y축이 있으면 얘보다 얘가 더 기울기가 더 큰 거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울기가 더 크다 이거야. 됐지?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이 항상 수학에서는 플러스 방향, 시계 방향이 마이너스 방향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일 사분면, 여기가 이 사분면이 아니라 여기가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돈다고. 항상. 알겠죠? 어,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이 플러스 방향, 시계 방향이 마이너스 방향 이렇게 되는 거지. 자, 호도법인데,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파이를 백팔십 도처럼 쓰겠다. 이게 호도법이야. 알겠지? 앞으로 파이를 백팔십 도처럼 쓰겠다라고 하는 게 호도법이에요. 어, 이분의 파이가 그러면은 몇 도? 구십 도가 되는 거지. 이분의 파이가 구십 도, 삼분의 파이가 육십 도, 사분의 파이가 사십오 도가 되는 거야. 됐죠? 어, 그게 호도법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삼십 도, 육십 도 이렇게 쓰지 않고 파이를 이용해서 다 표현을 하겠다 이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기본적인 정리는 이거예요. 라디안, 원래는 일 라디안이거든? 그러니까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인 거야. 원래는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야. 근데 뒤에 라디안이라고 하는 한글 이거 세 개의 글자를 쓰기가 어때? 좀 불편하잖아. 그래서 생략하고 쓰는 거야. 그치? 단위는 파이 라디안이야. 그러니까 파이라고 하는 놈은 사실은 삼 점 일사일오구 쭉쭉쭉 나가는 무리수란 말이지. 근데 그걸 이제 각처럼 쓰려고 라디안이다라고 하는 단위를 새롭게 만든 것 뿐이에요. 됐죠, 여기까지? 어, 그래서 원래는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야. 근데 뒤에 파이 라디안, 파이 라디안 이렇게 붙이기가 좀 이제 불편하니까 그냥 파이는 백팔십 도 이렇게 줄여서 쓰는 것 뿐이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인데, 이거는 우리가 저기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하고 똑같아요.
자, 여기를 이렇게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 세타. 이게 세타라고 읽어요. 앞으로 이제 각을 세타로 많이 표현을 해. 그다음 반지름을 R, 호의 길이를 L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그럼 전체 이 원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알이지. 그치? 거기다가 뭘 곱했냐면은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얘를 곱해가지고 뭘 구했죠? 이게 뭐지?
부채꼴
부채꼴 뭐?
호의
그렇지, 호의 길이가 되는 거지. 원래 이 파이 알이 원 둘레의 길이잖아. 이거는 삼백육십 도일 때 이만큼이지. 근데 그거를 삼백육십 도 안에서 세타만큼 차지하고 있을 때 길이로 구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제 호의 길이가 되는 거지. 얘를 L로 썼는데, 됐지까지? 어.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백팔십 도를 뭘로 쓰겠다? 파이로 쓰겠다 라고 했었지?
네.
그럼 삼백육십 도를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이
이 파이. 그치? 이 파이로 쓸 수 있지. 얘를 이 파이로 딱 고쳐볼게. 그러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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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되면서 R 곱하기 세타가 L과 같아지는 거야. 결국에는. 됐니?
네.
어. 자, R 곱하기 세타. 세타는 중심각의 크기예요. 얘를 중심각이다라고 부르지. 이건 또 언제 배웠냐면은 중삼 때 배웠어. 원주각과 중심각. 둘은 두 배 차이 나지. 기억나니? 여기 A점, B점, A와 B, 에이비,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이지 얘는.
네.
그에 대한 원주각은 이렇게 되죠. 중심각이 삼십 도면은 원주각은 십오 도 되는 거. 기억나니? 어, 잘 알고 있어야 돼. 이런 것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 공식을 하나 외웠어. R 세타, R 곱하기 세타는 뭐와 같다? 호의 길이랑 같다. 간단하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배웠냐면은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 똑같아. 파이 r 제곱에다가 원의 넓이에다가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의 크기를 했지. 이게 이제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의 넓이를 S라고 한번 써볼까? 예, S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죠? 근데 또 우리는 이제 호도법을 이용해서 표현을 할 때 백팔십 도를 뭘로 표현하기로 했다? 파이로 표현을 하기로 했지? 그럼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가 될 거야.
약분, 약분되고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얘가 이제 부채꼴의 넓이가 되는 거지. 그런데 R 세타가 호의 길이 L과 같았거든? 얘를 보면은 이분의 일 R 곱하기 R 세타지.
음.
이 R 세타 대신에 L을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 R 곱하기 L도 뭐라 볼 수 있어? 부채꼴의 넓이라고 볼 수 있다 이거야. 되니까지? 현아야, 왜 그래?
네. 예.
힘들어?
아니요.
어. 자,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공식은 우리가 중학교 때 했던 거랑 똑같아요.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방법.
음.
근데 여기서부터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는 뭘로 바꾸고 삼백육십 도를 이 파이로 쓰겠다. 그러니까 백팔십 도를 파이로 쓰겠다는 것 뿐이야. 그걸 이용해서 이제 유도를 해보니까 R 곱하기 세타가 호의 길이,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곱하기 R제곱 세타가 부채꼴의 넓이, 하나 더 있는 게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가 또 부채꼴의 넓이 되는 거지. 음, 됐죠? 자, 여기까지 질문 있니 혹시? 어, 동경의 위치를 구할 건데 지금 각들이 다 삼백육십 도를 넘어가 버렸지.
네.
근데 어차피 한 바퀴 돌려버리면 제자리란 말이야.
네.
그러면 삼백육십 도를 빼도 동경의 위치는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같다 이거야. 같겠지. 삼백구십 도나 삼십 도나 동경의 위치는 같을 거라. X축을 시초선이라고 생각했을 때 삼십 도는 한 요 정도 되겠죠?
네.
삼백구십 도는 한 바퀴 돈 다음에 삼십 도만큼 더 간 거야. 그러니까 삼백구십 도나 삼십 도나 동경의 위치는 어떻다?
같아요.
같다 이거야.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를 더하거나 빼도 동경의 위치는 바뀐다 안 바뀐다?
엄마.
안 바뀐다 이거야. 어떤 의미인지 알겠니?
네.
그러니까 이제 오백십 도에서 내가 뭐 삼백육십 도를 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백?
구십, 칠십.
덧셈 뺄셈이 안 되지.
아니에요.
백오십 도죠.
그래요?
어, 그래.
네.
괜찮아.
맞아요.
나도 뭐 한 번씩 실수해요. 맞지? 자, 백오십 도. 백오십 도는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죠? 이 사분면, 그치? 이 사분면. 어, 파이까지가 이 사분면이지? 구십 도에서부터 파이까지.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파이까지. 구십 도에서부터 백팔십 도까지. 그러니까 백오십 도는 백팔십 도와 구십 도 있는 사이에 있는 각이니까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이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천이백구십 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백오십 도, 마이너스 천오십 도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어, 넘어갈게.
자, 도로 표현되어 있는 거는 이제 파이로 고치고 파이로 표현되어 있는 건 이제 도로 고치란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백이십 도를 파이로 고치면 어떻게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그러니까 백팔십 도일 때 파이인 거지?
네.
그럼 백이십 도일 때 얼마일까? 이렇게 쓰는 거야. 비례식이지?
네.
그치? 자, 이렇게 곱하니까 백이십 도 곱하기 파이는 백팔십 도 곱하기 x랑 같아져. 우리가 구할 건 x니까 x는 백팔십 도분의 파이에다가 백이십 도를 곱하면 되는 거야. 아하, 이제 어, 도로 되어 있는 걸 어떻게 호도법으로 파이로 표현하는지 알게 됐어. 요걸 곱하면 되는 거야. 백이십 도에다가. 당연히 여기 마이너스 나중에 붙여주면 되네. 그럼 칠십오 도를 이제 호도법으로 고치려면 여기다가 곱하기 백팔십 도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 알겠니?
네.
무슨 말인지? 은수가?
네.
왜? 어디?
아, 이해갔어요, 이제.
아, 진짜?
네.
야, 봐봐. 선생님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이해를 시켜주는. 어? 지금 코웃음 친 거야?
아니요.
삼 파이는 파이를 뭘로 바꿔요? 백팔십 도로 바꿔가지고 삼을 곱해버리면 돼요. 그럼 오백사십 도가 되겠지? 얘도 파이 대신에 백팔십 도를 넣어서 곱해버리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삼백삼십 도가 될 거야. 자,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일 때 삼분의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존재. 자, 지금 세타의 범위가 나와 있니, 안 나와 있니?
맨날
안 나와 있지. 그럼 항상 이렇게 세타의 범위가 한정적이지 못할 때는 어떻게 표현을 해라? 무슨 각으로 표현을 해?
이방.
일반각으로 표현을 해라 라고 했지? 이, 사분면의 각이니까 이 세타를 일반각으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 세타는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이어야 되는데 몇 바퀴 돌아서 이, 사분면에 있는지 알아 몰라 우리가?
원래
나의
모르지? 그래서 이 파이 곱하기 n, 이걸 이제 이엔 파이로 표현을 해. 이엔 파이 삼백육십 도인 거죠? 더하기, 자, 이제 이, 사분면이면은 뭐보다는 커야 되죠? 제일 작을 때 몇 도보다 커야 되지?
구십.
구십 도라고 쓰지 말고 이분의 파이, 요것보단 커야 돼. 그 다음에 이엔 파이 플러스 얼마?
파이.
파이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요게 세타를 일반각으로 표현한 거야. 이, 사분면에 있는 각 세타를. 이제 구해야 될 건 삼분의 세타죠? 그럼 이제 삼으로 나눠주면 돼.
이렇게. 그래 놓고선 n에다가 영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이렇게 넣어봐. 어, 넣어보면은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 나오는지 보여요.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 삼분의 이엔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삼분의 이엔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그러니까 n이 영일 때는 육분의 파이보단 크고 삼분의 파이보단 작으니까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에요?
못 들었어요.
n이 영일 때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이지?
음,
음, 일사오면?
어, 일 사분면. n이 영이면은 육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삼분의 파이보다는 작다라고 나오잖아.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보다 더 작지?
네.
그러니까 일 사분면에 있는 각이 되는 거지. 세타는. 삼분의 세타는. 자, 존재할 수 있는 사분면 일 사분면 괜찮다 이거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n에다가 얼마 넣어보자? 일을 넣어보자. 일. 삼분의 이 파이. 얘는 육분의 사 파이지?
네,
네.
육분의 사 파이 대 육분의 파이 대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오 파이니까 뭐보단 작아요? 파이보단 작지?
네,
네.
자, 얘도 삼분의 이 파이, 파이네. 육분의 오 파이와 파이 사이가 된다 이거야. 그럼 몇 사분면?
이, 사,
이 사분면. 형규 맞니? 어, 일 사분면 괜찮고 이 사분면도 괜찮아요. 그 다음 삼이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 n이 삼이면은 얘가 이 파이가 돼. 삼이면 얘가 또 이 파이가 되지?
네,
육분의 파이와 삼분의 파이 사이가 돼버려. 일 사분면 돌아왔지? 반복된다 이거야 이제. 그럼 얘는 어디에만 존재하다?
이, 사, 보면 이 안 나오는데.
아, 이 안 넣었어?
네.
어, 그래. 자, 이까지 넣어주면 <laughs> 어, 마무리가 될 거예요. 잘 듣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또, 또 봐봐. 또, 어? 코 숨 쉬는 거. 은수가 저녁 먹고 왔어?
네.
그래. 자, 이 대입해주면 삼분의 사 파이인데 얘는 육분의 팔 파이고 더해주니까 육분의 구 파이는 이분의 삼 파이. 삼분의 사 파이에다가 삼분의 파이를 더해 삼분의 오 파이. 이분의 삼 파이는 파이보다 크죠?
네,
삼분의 오 파이는 이분의 삼 파이보단 작아. 그러니까 얘는 삼, 사분면에 있는 각이 되겠지. 됐죠? 어, 그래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그리고 삼일 때부터는 이제 반복되겠지. 이 파이가 나오니까. 무슨 말이겠어?
아니, 뭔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일, 이, 삼, 사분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분.
여기 삼 번이죠.
음.
근데 왜 여기는 일, 이, 사로 돼 있어요?
일, 이, 사?
네.
얘가 사, 사분면인가 보네. <laughs> 자, 이것도 여러분들 잘 보고 있는지 <laughs> 안 보고 있는지. 야, 이분의 삼 파이가 임마 자식들아 여기지. 이분의 삼 파이가 삼분의 오 파이가 요쯤 되겠고 요 사이잖아. 그럼 다 사, 사분면이지. 어. 알겠니?
네.
응. 뭐라고? 자, 세타가 나타낸 동경과 칠 세타를 나타낸 동경이 서로 일치한다. 그럼 일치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한번 그림을 그려보는 거죠. 자, 이건 일, 어, 여기 X축, Y축이고, 세타를 보니까 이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라고 돼 있어. 그럼 세타는 몇 사분면에 있는 각?
이사.
어, 이, 사.
이사.
어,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이죠. 이 사분면에 이제 세타가 있는 거예요. 세타. 자, X축이 시초선이라고 했어. 그럼 세타는 이거 크기가 세타인 거야. 됐지? 그런데 칠 세타가 어때요? 동경이 일치했대. 그럼 여기가 지금 세타일 때인데 칠 세타일 때도 얘 겹쳐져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세타일 때하고 칠 세타일 때가 지금 겹쳐져 있다는 얘기야. 그럼 칠 세타는 몇 바퀴 돌아서 왔는지 모르죠?
네.
그럼 대충 한 뭐 한 두 바퀴 돌았다고 한번 해볼까? 이렇게. 그러면은 이 칠 세타에서 세타를 빼면 이 동경이 이렇게 오겠지.
네.
이쪽으로 오겠지. 그럼 한 바퀴 돌았으면은 그게 삼백육십 도일 거고, 두 바퀴 돌아서 세타만큼 가가지고 어, 칠 세타가 됐었다면 그게 칠백이십 도가 됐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뺀 게 뭐랑 같아지는 거야? 이엔 파이랑 같아지는 거야. 이엔 파이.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됐어, 여기까지?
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세타는 삼분의 엔파이가 되는 거야. 칠 세타에서 세타 빼면 육 세타지?
네.
육으로 나눈 거예요.
네.
어. 그런데 어?
네, 맞아요.
어. 그런데 이 세타는 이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여야 돼. 자, n이 이제 넣어보는 거지. 영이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죠. 일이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보다 더 작잖아.
네.
네.
이일 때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되지. 삼일 때?
돼요.
안 되지. 그러니까 n이 얼마일 때 답이다? 이일 때가 답이라는 얘기야.
엄청
모르겠어요.
어, 잘 봐. 세타가 지금 정확하게 몇 도인지 몰라 우리가.
네.
근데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칠 세타, 그러니까 세타를 일곱 배 했더니 세타였을 때하고 동경이 같아졌대.
네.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려봤더니 칠 세타에서 세타 각만큼 빼주면은 이 동경, 칠 세타였던 동경이 이만큼 떨어지겠지?
네.
그럼 여기 초선하고 완전히 일치하게 돼.
네.
그럼 그 각은 한 바퀴 돌아서 세타만큼 와서 칠 세타가 됐다면 삼백육십 도가 될 거고, 두 바퀴 돌아서 만들어졌다면 이 세타, 이 파이가, 사 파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몇 바퀴 돌아서 칠 세타가 된지 모르니까 그걸 이제 이엔 파이라고 표현한 거야.
저기까지 세타는 삼분의 n파이까지 이해갔어요.
어, 그럼 이제 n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우리가.
네.
그럼 대입을 해보는 거지.
네.
이 범위에 맞춰진 세타 값이 나올 수 있는 n이 있는지 없는지 대입을 해서 표현을 한다 이거야.
아, 네.
n은 정수지? 그럼 영부터 넣어보는 거야. 안 되지? n이 영이면은 세타가 영 도 되잖아.
일, 이만 돼요, 그럼?
일 넣어보자 이제. 일 넣어보니까 삼분의 파이지?
안 돼요.
안 되지. 이 넣어보니까 어 되지.
돼요. 네.
그 답이 삼분의 이 파이다 이거야.
아, 네.
근데 만약에 오까지 넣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요?
응. 아, 그 문제는 잘못된 문제야. 알겠지?
네.
어, 그런 적은 한 번도 있다 없다?
없어요.
없었다 이거야. 어. 자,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사 파이, 호의 길이가 팔 파이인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래. 자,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그림을 그려보자고. 알겠지? 그림. 항상 그림을 그리세요. 왜 한숨이니? 그림만 그리라 이러면 막 <laughs> 그림 그리기 싫어?
잘 못 그려요.
그러니까 그려야지. <laughs> 잘 그리잖아. 반지름의 길이 먼저 모르죠? R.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사 파이, 호의 길이가 팔 파이야. 자, 이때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게 반지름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래요. 자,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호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호의 길이는 R 곱하기 어, 세타였거든. 그 L이 팔 파이고요. R이 얼마인지 모르고 세타 값이 삼분의 사 파이야. 약분, 약분 삼 곱하니까 R의 값이 육이죠. 그럼 반지름의 값이 육이란 얘기죠. 육이야. 자, 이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도 있고 이분의 일 R 곱하기 일도 있어요. 이거 곱하기 이거. 그치? 그럼 육이고 팔 파이니까 육, 팔, 사십팔, 사십팔 파이가 되는 거지.
이십사 파이 아니에요?
어, 이십사 파이가 되는 거죠. <laughs> 이분의 일을 빠져먹은 건데. 그치? 자, 그래서 이 번도 한번 해볼게.
자, 넓이가 팔 파이 제곱센티미터이고, 자, 넓이가 나와 있고, 중심각이 사십오, 자, 사십오 도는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몇 파이?
사분의
사분의 파이가 되겠, 뭐? 사분의 파이죠. 어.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 그치?
네.
음. 자, 그렇게 해서 반지름의 길이와 호의 길이를 구하래. 그럼 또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거야. 다. 아, 아, 이쁘다. 꼭 이제 저기 지인이 여기 있는 그거 같네. 아이스크림 같네요. <laughs> 팔 파이 제곱. 그치? 그 다음에 중심각의 크기가 사분의 파이. 자, 이때 반지름의 길이를 R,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자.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랑 같지? 그 세타의 값이 사분의 파이인 거지. 파이 파이 약분하고, 어, 사를, 아, 팔을 곱해버리니까 R 제곱이 팔의 제곱이랑 같죠? 그럼 R은 뭐예요? 팔이겠죠? 어, R이 팔이야. 그럼 L은 팔 곱하기 사분의 파이 해줍니다. R 세타가 바로 L이지? 어, 그러니까 얼마? 이 파이가 되겠네. 그죠?
응, 네.
음.